반갑습니다. 2025년 1월 1일 현재 시간 12시 40분입니다. 자, 여러분들 새해 첫째 날을 맞이해서 전부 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도 정말 초대박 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특히 주식시장은요, 뭐 어렵다 어렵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년 대박 나오는 종목들이 보통 5개에서 10개는 꾸준하게 나옵니다. 여기서 대박이라는 건 뭐냐면 최소 그래도 50% 이상 상승하는 종목들 제가 다 잡아내고 있죠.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다 잡아내고 있습니다. 작년 그러니까 24년도 초에도 제가 HLB를 사놔라, 쓸어 모아라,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200% 이상 갔죠. 신성델타테크를 사놔라, 쓸어 모아라, 어떻게 됐습니까? 400% 갔습니다. 그래서 어렵다 어렵다 하지만 주식시장에서는 그래도 대박 나오는 종목들이 매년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 저희 위너스TV 꾸준하게 봐주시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성공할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추천주입니다. 첫 번째 추천주는요, 이수페타시스입니다. 자, 이수페타시스는요, 내일까지 여기 재공시 예정일이 있죠. 1월 2일. 이게 뭐냐면 김상범 회장이 내일까지 공시를 다시 하게끔 돼 있어요. 그럼 그 공시가 뭐냐? 유상증자를 할 건지 안 할 건지 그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야기를 해줘야 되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요, 이수페타시스가 무려 5,500억을 갖다가 유상증자를 한다고 했는데 그것 때문에 주가가 이래 빠진 거거든요. 지금 유증한다고 발표를 하고 22,000원까지 바닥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유증의 사유가 제2호라는 회사를 인수하기 위해서, 그럼 그거를 갖다가 인수하기 위해서 해가지고 난리가 나버렸죠. 부실회사를 뭐 인수한다, 거기에 유증 돈이 들어간다, 그래서 막 난리가 나버렸어요. 그럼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자, 금감원에서도 난리가 나버렸습니다. 다시 정정신고해라. 이수페타시스 유상증자 또 제동. 자, 이게 뭐냐면 금융감독원에서 들여다보니까 이게 유상증자를 할 수 있을 정도의 조금 불합리하다는 거지. 돈을 갖다가 이제 유상증자를 받아가지고 5,500억이죠. 5,498억. 자, 이걸 갖다가 제2호라는 회사에 3,000억을 쓴다고 하니까 금감원에서 뿔딱지가 난 거예요. 야, 이거 좀 너무 심하지 않냐? 왜 주주들 돈을 삥 뜯어가지고 너네가 다른 회사를 살려고 하냐? 이거 누가 봐도 불합리하거든요. 자기네들 회사에 무슨 유보금으로 한다든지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주주도 돈 삥 뜯어가지고 다른 회사 사겠다는 거거든요. 금감원에서 허락을 안 해주고 있습니다. 예, 다시 정정신고해라. 그러니까 정정신고라는 게 뭐냐면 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너가 하면 가만히 있겠다 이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볼 때 못할 가능성이, 유상증자를 철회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실제로 유상증자 철회하는 회사들 많죠. 그러면 주가 다시 올라갑니다. 다시 3만원, 4만원, 5,500이 너무 많다는 거지. 이 유증을 하기에 너무 많다는 거지. 그리고 실질적으로 지금 보면요, 이 회사가 괜찮은 회사예요. 괜찮은 회사인데 실질적으로 그 돈을 가지고 제2호를 산다고 하니 주가가 이렇게 개박살이 나버린 거고, 이걸 갖다가 내일까지 어떤 식으로 할 건지 그거에 대해서 다시 재공시를 하게 돼 있습니다. 재공시 예정일 돼 있죠. 2025년 1월 2일. 그래서 이수페타시스를 저는 추천을 또 하나 드리고요. 만약에 유상증자를 한다 그러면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예, 그거는 뭐 끝까지 한다고 그러면 금감원에서 또 뭐 제동을 걸 건지 안 걸지 모르겠는데 저는 안 할 가능성이 많다. 만약에 유증을 한다고 하면 그때 뭐 팔아버려도 되니까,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추천주는요, 한국가스공사입니다. 자, 마찬가지입니다. 한국가스공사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요것도 지금 보시면요, 이철우 경북지사가 대왕고래 펀드를 만들었으라도 추진을 하겠다. 자, 이 대왕고래 이 부분은요, 뭐냐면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윤석열 관련 정부 추진 사업 중에 하나죠. 대왕고래는. 그런데 지금 뭐 대통령이 어쨌든 뭐 탄핵이 된 상황에서 그 원동력이 죽어버렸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예산도 많이 꺾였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지금 주가가 많이 빠진 거거든요. 이제는 저는 이렇게 생각됩니다. 윤석열 정부가 밀었던 사업이라기 하기보다는 이제 전 국민이 우리는 꿈을 가져야 된다. 뭘로? 우리나라도 천연가스, 석유, 그 말 그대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 전 국민이 이제 펀드를 만들어 가지고 이거를 추진을 할 수도 있다. 여기 보면 이철우 경북지사가 이렇게 써놨습니다. 재원 마련을 위해서 펀드 조성을 계획 중이다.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 29일 밝혔다. 이건 말 그대로 추진을 하겠다는 겁니다. 경북 지사님이 이래 말씀을 드린 거는 어떻게 해서라도 추진을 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윤석열 정부에서 추진한 사업이라 하기보다는 우리나라 국민들이라면 정말 우리나라에서 자원이 나오는, 예, 우리나라는 전부 다 이걸 다 수입하죠. 천연가스, 석유, 우리나라 전부 다 수입입니다. 우리나라 수입이 50% 거의 절반이 자원이에요. 자원. 우리는 그걸 받아가지고 다시 가공을 해서 다시 파는 그런 우리나라 그 수출 체계가 그렇게 되어 있어요.
절반이, 우리나라의 수입의 절반이 전부 다 이런 기초 자원이에요. 이게 우리나라에서 나오게 된다면 여러분들, 저는 펀드 나오면 바로 저는 투자할 겁니다. 왜냐? 이 경북지사님까지 나와가지고 이 정도로 할 정도면 분명히 확실한 뭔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한국가스공사는 여러분들이 정말 계속 봐야 된다. 한국가스공사 정말 이거는 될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국가스공사. 그리고 세 번째로 신성델타테크입니다. 자, 작년 초에 제가 그래 사모아라고 했던 신성델타테크 18만 4,800원까지 갔습니다. 이제 1년 동안 무려 기간 조정을 받았고요. 이제 다시 올라갑니다. 이제. 예, 다시 올라가죠. 자, 이게 왜 올라가는지 말씀을 드렸죠. 국내 특허가 나올 예정이에요. 예, 국내 특허 이제 등록이 됐습니다. 등록이 됐고, 자, 지금 보이는 홈페이지가 퀀텀 에너지 연구소의 12월 24일자 특허 출원의 건인데요. 자, 12월 24일 날 국내 특허가 출원이 됐습니다. 출원 자체는 그 다음에 이제 등록이 되는 거죠. 말 그대로 지금 step by step 맞춰서 탁탁탁탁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 신성델타테크, 이거는 여러분들 제2의 삼성전자라 생각하고 사모으시면 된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추천주는요, SY스틸텍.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SY스틸텍은요, 여러분들 재건주죠, 재건주. 자, 이제 1월달입니다. 1월달에, 올해 1월달에 무슨 이벤트가 있나요? 그렇죠. 바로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취임하게 되면 여러분들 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 무려 3년이 넘었어요. 예, 무려 3년이 넘었어요, 지금. 그래서 이제는 진짜 끝날 때가 됐다. 6.25 전쟁도 3년이 조금 넘고 이제 휴전이 됐잖아요. 이제는 진짜 끝날 때가 됐다. 그 원동력인 매개체는 트럼프 대통령이다. 예, 트럼프 대통령이 분명히 이제 중재를 할 겁니다. 예, 그분이 이제 막 둘이 오라 해가지고 제3국에서 만나서 분명히 중재를 할 거예요. 어떻게든 중재하게 돼 있습니다. 왜? 대통령이 바뀌기 때문에, 미국 대통령이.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트럼프 대통령은 이러한 이벤트, 이러한 이슈에 대해서 굉장히 자기의 영향력을 과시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그 여러분들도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세계의 대통령이 이제 바뀌기 때문에 이제 재건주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신성처럼 투자를 좀 해놔야 된다. 왜? 우크라이나의 재건에 대해서 무려 4천조 이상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돈이죠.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2천조인데 시총이 4천조 이상이 들어간대요. 어떤 데는 뭐 몇 경이 들어간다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는데 정말 최소 단위로 생각하셔도 4천조. 거기에 재건주의 대장은 SY스틸텍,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추천주, 마지막 추천주는요, SOS랩.
자, SOS랩입니다. SOS랩은 자율주행 핵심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인데요. 이제 테슬라에서 이제 로보택시 출시가 임박이 되었습니다. 말 그대로 여기 보시면요, 자율주행 관련주에서 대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SOS랩이 지금 미국 글로벌 완성차 기업에 적용되는 고성능 자율주행 라이더를 개발 중이다. 뭐 이렇게 나와 있고, 내년 상반기, 그러니까 올해를 말하는 겁니다. 자율주행 시스템에 최적화된 고성능 라이더를 공급할 예정이다. 이 자율주행의 가장 중요한 라이더를 만드는 회사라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미 여러분들한테 11,000원대 후반대부터 추천을 드렸는데 벌써 13,000원입니다. 이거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2만원 이상 간다. 무조건 쓸어 모아라. 이것도 무조건 돈 될 수밖에 없다. 돈 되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지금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SOS랩도 여러분들이 지금 사도 늦지가 않다. 예, 여기 보시면 뭐 테슬라에서도 로보택시가 이제 출시가 임박됐다. 그 말 그대로 일론 머스크가 이제 대통령이 이제 바뀌면서 트럼프 대통령 당선되는데 막대한 공을 이제 세웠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이제 25년도에는 훨씬 더 그거에 대해서 자기 사업에 하는 거나 또 기타 여러 가지에 대해서 굉장히 좀 혜택을 많이 볼 거다. 뭐 이렇게 저는 예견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로보택시 출시 임박, 뭐 SOS랩 요것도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제가 이미 여러분들한테 11,000원대 이때부터 사모아라 했습니다. 벌써 13,000원이에요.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최소 이거는 14,000원에서 18,000원, 20,000원까지도 충분히 올라간다. 상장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지금 뭐 거래량이라든지 거래대금이라든지 전혀 죽지가 않았습니다. 말 그대로 이거는 자 보십시오 여러분들, 거래량 뭐 거의 안 죽었죠. 거래대금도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자율주행은 여러분들이 딴 거 볼 필요 없다. 바로 SOS랩 요거만 보시면 된다는 거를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위너스TV 지금 저희가 매번 여러분들한테 댓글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 댓글 이벤트, 그냥 이 댓글만 달아주시면 제가 추첨을 해가지고 매일 20명을 여러분들한테 현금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단체방 초대받으실 분들은 010-5757-9542로 절실하다 문자를 꼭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혼자 하시면 다 틀립니다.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매년 대박나는 종목이 15개에서 10개는 꼭 나옵니다. 그걸 제가 다 잡아내고 있어요. 작년에도 뭐 잡아냈습니까 여러분들? HLB, 유한양행, 또 뭐 있어요? 신성델타테크, 우진엔텍, 뭐 또 그 말고도 몇 개 더 있어요. 그런데 다 잡아냈지 않습니까? 제 방송 보고 꾸준히 하시면 되는데 같이 하셔야 돼요. 혼자 하시면 다 틀립니다.
알려줘도 내가 어떻게 팔지 모르기 때문에 다 틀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위너스TV를 꼭 보고, 아, 내가 이거 진짜 같이 해서 한번 해봐야 되겠다. 말씀드렸죠. 주식은 왕도가 없어요. 공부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정말 경험이 많고 분석 잘하는 놈하고 같이 해야 수익이 나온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 톡방 초대받으실 분들은 010-5757-9542로 절실하다 문자를 꼭 보내주시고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놓으시면 자동으로 응모가 됩니다. 자동으로. 예, 자동으로 응모가 되니까 댓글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조댓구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조댓구, 예, 조댓구 꼭 해주시고 5757-9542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